아, 갑자기 탑이 흔들려! 이러다가 전부 무너지겠어!
자, 그동안 잘 숨어 계셨나?
쉐도우 밀크 쿠키!
오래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 미천한 광대가 아니야. 모든 것은 거짓이외다. 들으셨나요? 어떤 재밌는 걸 보여드릴까? 쇼가 시작됩니다. 거기 아닌데. 어서와, 거짓의 세계! 쇼가 시작됩니다. 거기 아닌데. 어서와, 거짓의 세계!
세상을 구하겠다는 대단한 쿠키들도 별거 없구나. <laughs> 한번 맛보면 멈출 수 없을걸? 설탕 시럽이 굳기 전에 끝내줄게. 달콤한 맛!
너는 그동안 가장 충실한 내 인형극의 주연이었어. 내 인형!
그럴 리가 없어. 넌 아니야. 아니라고.
그래, 어디 한번 보여줄까? 쿠키런 킹덤. 자, 이제부터 쇼가 시작됩니다.